자, 여기 봐봐요. Y는 x분의 6의 그래프가 있고요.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1사분면에 있는 점. 자, 1사분면에 있는 점. 자, 하나 잡아봅시다. X좌표를 A로 잡으면 Y좌표는 A분의 6인 거 알겠어요? 여기까지 하나. 그 다음에 3, 4분면에 있는 점도 있어야 되네. 그쵸? 자, 이것도 선생님이 이렇게 b, b분의 6으로 이렇게 잡으면 사실은 이게 더 헷갈려. 왜 헷갈리냐면 얘가 음수잖아, x좌표. x좌표가 음수여야 돼. 그치? 그러니까 헷갈리니까 선생님이 이거를 이렇게 쓸게요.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b분의 6이라고 쓸게. 돼요? x좌표가 음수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게 훨씬 낫잖아. 자, a도 양수고 b도 양수인 거야, 그럼. 이렇게. 그쵸? 여기까지 됐어요? 자, 그렇게 하고서 요 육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을 물어보고 있어요. 각각 수선의 발 내렸고 여기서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이렇게 이었어. 우선은 요거의 넓이는 금방 나온다. 요거의 넓이는 어떻게 나올까? 가로 곱하기 A 곱하기 높이 이거잖아. 그치? 그래서 얼마야? 6이야, 6. 그쵸? 자, 이거의 넓이도 금방 나와요. 이거 넓이는 얼마야? 자, 봐봐. 조심해. 요거는 요 길이야, 길이. 길이니까 얼마야? B. 이건 좌표고. 이해됐어요? 그 다음에 요것도 길이가 얼마야? B분의 6인 거잖아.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다. 이거 마이너스 이렇게 있는 거야. 오케이? 자, 곱하면 얼마야? 6이란 말이야. 6. 자, 그러면 요 넓이는 우선은 6 더하기 6 이렇게 있고요. 이제 뭐 하면 되겠어? 1번 넓이, 2번 넓이 해주면 되겠죠. 자, 1번 넓이부터 해보자. 1번 넓이. 자, 1번 넓이는 삼각형이니까 우선 2분의 1 들어갈 거고. 자, 요 높이는 얼마일까요? A분의 6인 거 알겠어? A분의 6. 요 가로의 길이는 요 점의 X좌표인 거 알겠어? X좌표에 부호 바꿔줘야 되겠죠? 길이니까 B. 이렇게 되는 거 이해돼요? 자, 그러면 이거 넓이야. 약분하시면 3. A분의 3B네요. 그쵸? A분의 3B. 2번 넓이도 구해보자. 자, 2번 넓이는, 자, 요 길이는 얼마일까요? A. 될까요? A. 삼각형이니까 2분의 1. 요 길이는 얼마일까? 요 길이? 이건데 부호 바꿔준 거. 그쵸? B분의 6. 이렇게.
그럼 얘는 얼마야? B분의 3A인 거 알겠어요?
네.
자, A도 양수, B도 양수로 잡아놨죠? 그쵸? 합에 뭐가 보여요? 최소가 보이겠죠. 그쵸? 산술기하. 자, 그래서 자, 우선은 12고요. 얘보다 좀 더 작거나 같은 게 2배의 루트의 산술기하 쓴 거. 그쵸? 자, 얘랑 얘랑 곱한 거 쓰는 거죠. A분의 3B 곱하기 B분의 3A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자, B, B, A, A 약분하고 루트 9네요. 루트 9는 3이죠. 3이 6이네요. 그쵸? 6값이 6이라면 나와요. 이렇게 같겠다. 그쵸? 18이네. 18. 자, 그래서 얘 넓이의 최소값은 얼마야? 18인 거야. 이해됐을까요? 자, 그래서 최소값 18.